냉동기의 기종이나 대소에 관계없이, 크고 작음에 관계없이 성능을 비교하기 위하여 제한된 일정한 조건에 의한 냉동 사이클을 기준 냉동 사이클 또는 표준 냉동 사이클이라고 한다. 다음에 값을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증발 온도는 마이너스 십오 도씨로 기준을 잡았고요. 응축 온도는 삼십 도씨로 기준을 잡았습니다. 팽창 직전의 온도는 이십오 도씨를 잡습니다. 그래서 과냉각도가 응축 온도 빼기 팽창밸브 직전의 온도, 그래서 삼십 빼기 이십오 도씨는 과냉각도는 오 도씨가 되는 것입니다. 사 번 압축기 흡입 상태는 마이너스 십오 도씨의 건조 포화 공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피아이 차트를 그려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피에이치 차트를 그리면 포화 액선과 건포화 증기선으로 나누고 고압과 저압을 잡습니다. 이 고압과 저압을 잡을 때 기준점이 이렇게 되는 삼십 도 선에서 수평선을 긋는 것이고, 요 선이 이렇게 되는 마이너스 십오 도씨에서 수평선을 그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표준 냉축 사이클을 그리면 응축 온도 삼십 도, 증발온도 마이너스 십오 도 상태 두 개의 선을 그렸고요. 그 다음에 압축기 흡입 상태가 건포화 증기 상태다. 압축기부터 그리면 건포화 증기 상태에서 A번부터 시작해서 등 엔트로피 변화선을 따라서 출발해서 삼십 도에 해당이 되는 압력까지 동작합니다. 이 부분이 압축기 부분이 되고, 이제 다시 내려가게 되면 삼십 도에서 몇 도? 이십오 도 선에서, 즉 과냉각도가 오 도일 때 요 선을 이십오 도까지 냉각한 다음에 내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증발기 효과가 돼서 요 부분이 냉동 효과, 압축기 부분이 압축 일량, 이 부분이 응축 열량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표준 냉동 사이클에 대한 정의에다가 네, 피에이치 차트로 그림으로 그려서 한 번 더 확인을 했습니다. 자, 표준 냉동 사이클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았습니다.